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대모입니다. 자, 대모. 지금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죠? 아마도 이렇게 좀 뉴스를 검색을 해보면 시장에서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종전주, 재건주, 대모, 그쵸? 요런 내용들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우크라이나 재건주로 우리가 좀 알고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제가 오늘 받은 내용은 정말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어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 우크라이나 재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내용과는 좀 많이 무관합니다. 개별 호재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동안 혹시나라도 재건주로 알고 있었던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내용 싹 다 잊으셔도 돼요. 아예 그냥 생각 같은 거 안 하셔도 된다라는 소리겠죠? 그죠? 이 개별 호재가 워낙 강력한 초대형 호재이기 때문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제가 오늘 이 정보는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보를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여기서 반드시 대응하셔야 돼요. 반드시. 이 내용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대응조차 못할 겁니다. 따라올 수조차 없다는 거죠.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대모입니다. 대모. 대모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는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혹시나 뭐 나는 받아볼 수 있을까 이런 걱정 같은 거 아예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이거 대응 안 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어요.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항상 정보가 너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료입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시황이죠. 요 삼박자가 골고루 맞아떨어져야 저는 이걸 호재라고 좀 지칭을 하는데 지금 그러한 내용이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호재죠. 호재. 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세력이죠. 얘네가 등장하면서 주가를 흔들기 시작합니다. 어떤 내용으로? 특히나 우리가 대모 같은 경우 제가 말씀드렸죠. 시장에서는 우크라이나 재건주, 재건 관련 내용은 정말 써먹기 좋은 내용이에요. 언제든지 입맛대로 특징주 붙여가지고 올리면 그만이라는 소리죠. 이때도 상한가를 갔어요, 여러분들. 그런 식의 내용으로 주가를 흔들기 시작할 겁니다. 이거 주가 흔들면 버틸 수 있는 개인 투자자들 많이 없어요. 정말로. 거의 다 뭐 아우성을 치면서 여기서 이 종목 도대체 왜 이러냐, 또 안 가네. 분명히 뭐 손절하거나 중도 하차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을 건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제가 목표가가 상당히 높아요. 여러분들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목표가를 대폭 상향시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개별 호재가 역대급이기 때문이죠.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자리에서 대응하시면 저는 정말 강력한 수익, 엄청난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보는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정보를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주주님들은 본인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에 특이점이 왔는데 이 정보도 확인 안 해보시고 가만히 계시다가는 정말 큰일 나시겠죠. 그죠? 자료는 010-2199-7372번 어떤 분이든 간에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정보 받아보시고 꼭 한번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료는 010-2199-7372번 대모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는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